예술 축구의 나라 프랑스의 메츠클럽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5명의 꿈나무들도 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2006년 독일 월드컵에는요, 게임을 뛰고 싶고요. 2010년 월드컵에는 주역이 되고 싶습니다.
일군 선수는 좀 기억하세요? 네.
아데바요르. 아데바요르 선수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되게 뭐 요즘 말로 막 되게 힙해요. 막 걷는 것도 흑인 선수라서 골대가 되게 낮아 보일 정도로 높이 뜨고 저 선수 되게 인상 깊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선수가 이제 그런 선수로까지 성장할 줄은 되게 상상도 못했죠. 가서 일주일도 안 돼서 아마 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한 게 너무 집에 가고 싶다. 저희도 감사할 일이지만 저희가 갔었을 때 너무 어린 나이에 그냥 막 던져진 느낌이 들어서 저희가 사실 힘들긴 했어요. 혼자 있으면 밤마다 이렇게 창을 보고 그냥 계속 울어요. 한 노래만 계속 듣는 거죠. 뭐 다운을 받으면서 들을 수가 없으니까 계속 Never Ending Story, 부활의.
어떤 노래였나요? <laughs> 시간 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무슨 할 얘기가 있을까 제가.
최근 근황 간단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사실 여기는 부업이고요. 원래는 부평동 중학교 모교이기도 하고 6년째 지도자 생활하고 있어요. 중학교 이제 축구부 아이들 퇴근하면 여기 넘어와서 이제 뭐 대관 사업도 하고 또 아이들 레슨도 하고 뭐 그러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 말년 호빙요님 영상에서 보고 너무 반가워서 호빙요님하고는 어떻게?
네. 친구랑 같이 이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친구가 수빈이라는 말년 호빙녀 친구랑 같이 유학을 가서 친구의 후배여서 같이 팀 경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어떻게 또 그것 때문에 또 이렇게 뵙게 돼가지고 신기한 것 같고 참 이게 네네네네 할 수 있는 유일한 이야기죠.
<laughs> 네네네. 프랑스 얘기를 먼저 해야 되는데요. 네.
제가 뭐 대한축구에서 처음으로 하는 프로젝트인데 해외로 보내가지고 그 아이들이 해외에서 잘 자라서 이제 한국 축구에 좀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라고 해서 저 어경준 선수, 강진욱 선수, 양동현 선수, 지금 대구의 이용래 선수 해가지고 프랑스로 넘어갔죠.
이게 5명은 또 어떤 기준으로 혹시 아시나요?
야, 그거는 뭐 제가 말하기는 조금 애매한데 유소년 그런 대표팀에 자주 이름을 올리고 그래도 대한축구협회에서 눈여겨봤던 선수들이 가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저를 제외한 다른 선수들 기준으로 지금 보더라도
바라시는 분들도 그 당시에는 이렇게 밀리지 않는다는 마인드였죠.
그땐 그랬죠.
네.
그때 인터뷰를 했다면 제가 이렇게를 안 했을 텐데 지금은 되게 조심스럽고 또 제가 좀 많이 좀 개과천선해가지고.
무섭지 않았나.
그쵸. 정확히 말하면 진짜 두려웠어요. 내가 지금 중학교 생활하다가 갑자기 외국으로 혼자 간다? 뭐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이게 뭐 나라에서 해주는 프로젝트이고 자비도 아니고 그렇게 해외 유학을 갈 수 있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면서 가는 건데 이런 기회가 살면서 언제 있겠냐라는 어떤 가족 간의 회의 끝에 결심을 했죠.
네.
이제 네, FC 메츠.
메츠로 갔잖아요. 메츠는 안정환 선수의 어떻게 보면 선배.
그쵸, 제가 먼저 갔으니까 또 다리 역할을 해주셨던 에이전트 분이 아마 같은 에이전트셨을 거예요.
<laughs>
아마 안정환 선수의.
혹시 1군 선수는 좀 기억하세요? 네.
아데바요르.
아데바요르 선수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저렇게 큰 선수를 처음 본 것 같아요. 195? 4? 되게 뭐 요즘 말로 막 되게 힙해요. 막 걷는 것도 흑인 선수라서 느릿느릿 막 흐물흐물한데 경기장 들어가서 실제로 딱 보니까 원래 실제 경기장이 성인들이 뛴다 이렇게 작나? 아데바요르 선수가 되게 작은 데서 뛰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너무 크니까.
어,
골대가 되게 낮아 보일 정도로 높이 뜨고 저 선수 되게 인상 깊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선수가 이제 그런 선수로까지 성장할 줄은 되게 상상도 못했죠.
네. 5명 선수가 처음 메츠 갔는데 다들 어땠어요, 처음에?
가서 일주일도 안 돼서 아마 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한 게 너무 집에 가고 싶다. 이 장을 열어준 것 자체도 엄청난 저희도 감사할 일이지만 저희가 갔었을 때 너무 어린 나이에 그냥 막 던져진 느낌이 들어서 저희가 사실 힘들긴 했어요. 그 어린 나이에 1인 1실을 사용을 하는데 혼자 있으면 밤마다 이렇게 창을 보고 그냥 계속 울어요. 저는 그때 들었던 노래나 향, 했던 이야기, 그런 생각들이 아직도 생생히 나거든요. CD 플레이어를 쓰던 시절이었는데 한 노래만 계속 듣는 거죠. 뭐 다운을 받으면서 들을 수가 없으니까 계속 Never Ending Story, 부활의 그 노래만 들으면 지금도 되게 막 감성 젖어가면서 진짜 마음 먹으면 눈물도 흘릴 수 있겠다.
어떤 노래였나요? <laughs> 예. 그 시간이 네버엔딩 같으니까.
전화를 한 통 드리고 싶어도 그때는 지금처럼 인터넷이 되게 이렇게 얘기하니까 옛날 사람 같긴 한데 그때 당시에는 진짜 국제전화 한 번 하려고 그러면 맘먹고 했어야 됐어요. 부모님이 이제 한 달, 두 달은 국제전화 오는 게 기다려지는데 아들이 너무 목소리 듣고 싶으니까. 근데 이제 한 달 한 달 요금이 이게 너무 큰 거예요.
네.
폭탄인 거예요. 서로 이제 연락도 이제 점점점 줄어들고 정말 외롭고 힘들고 그 5명밖에 없었어요. 서로. 한 분 더 같이 가셨던 지도자분 딱 그렇게 여섯 명에서 진짜 1년 동안 그냥 가족처럼 의지할 사람이라고는 아무도 없어서 10개월이 좀 넘었을 거예요.
1년간 딱 채우신 1년을.
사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면서도 축구에 관련된 뉴스 시스템이 뭐 이런 게 좋다, 이런 게 조금 그랬다, 인상 깊었다 이야기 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힘들다라는 기억이 정말 너무 컸었어가지고 대화 안 돼, 중학생 나이인데 훈련은 18세 선수들 또는 성인팀에서 내려온 선수들, 2군 선수들이랑 경합을 하다 보니까 사실 훈련이 잘 안 되긴 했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훈련하는 게 두려움이 항상 컸었죠.
음,
몸싸움을 한번 하더라도 이거 경합 자체가 되기도 힘든 체급이니까 지금에서 돌아보면 아, 내가 너무 약했구나.
네.
지금은 조기 교육으로도 가서도 충분히 살아남는 친구들도 많이 봐왔지만 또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정말 그런 대단한 프로젝트에서 살아남은 1인이에요.
음,
한국에서 축구하다 독일로 가서 그냥 거기서 지금까지 살아남은 거 보면 뭐 사실 프로에 거액을 주고 계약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그래도 잘하는 선수들이니 우리가 한번 더 키워보겠다, 계약을 하겠다고 이제 5명한테 전체적으로 이제 제의는 줬어요.
계약을 할 기회는 있었나요?
동현이 형 같은 경우는 프랑스가 아니라 다른 데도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스페인 무대에 한번 문을 두드렸는데 덜컥 이제 계약 제의가 와서 동현이 형님은 스페인이랑 계약을 하게 됐고, 바야돌리드로.
네.
진욱이 형이랑 경준이 같은 경우는 여기 더 남아서 하고 싶다, 계약을 하겠다고 받아들여서 계약을 하게 됐고, 용래 형이랑 저 같은 경우는 한국으로 돌아오겠다는 인터뷰까지도 이제 대한축구협회에서 하면서 한국에서 더 배우고 나중에 도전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을 했다고 아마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해서 용래 형님이랑 같이 이제 한국에 복귀한 유일한 두 선수.
거기서는 또 좋은 활약을 하신 거죠, 또?
이제 제가 이제 물을 만났죠. 이제 한국에 딱 오니까 이제 일단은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래, 아, 나는 이건가 보다. 글이 좀 작았나 봐요, 저는. <laughs> 바로바로 이제 성적도 나오고 전국대회 우승도 하고, 대통령 금배에서는 이제 제가 고등학교 2학년, 용래 형이 고등학교 3학년 해서 결승에서 만났어요. 용래 형이 MVP를 아마 받았을 거예요. 제가 대회 득점상 받고. 그것도 그때 당시에 기사화가 되면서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나죠. 지금에서 보니까 엄청 대단했던 것 같아요. 대한축구협회에서 보냈던 3위는 스페인에서 계약을 하고, 또 2명은 프랑스에서 계약을 하고, 또 2명은 와서 이제 그때 당시엔 최고의 대회에서 대통령 금배에서 MVP를 받고, 1명은 득점상을 받으면서 연세대학교 신재현 감독님께서 고등학교 2학년 나이 때 제 능력을 인정해 주시고 최고 명문대학교 진학도 하면서 네네네, 아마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지금까지는 성공이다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는데, 울산 현대의 첫해 이제 드래프트로 2순위로 뽑혀갈 때에는 수비수로 뽑혀간 거죠.
네. 프랑스에 있고 대회에서 지금까지 스토리가 딱딱딱 맞네요. 와. 네. 처음에 갔을 때 김신욱 선수랑 같이 붙고, 그래도 김신욱 선수도 그 당시엔 수비수였고요.
네, 김신욱 선수가 1순위. 수비수 이탈이 많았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박동혁 선수, 박병규 선수 이런 이탈 선수들이 많아서 1순위, 2순위 선수들은 무조건 수비수로 뽑고자 했던, 정말 많은 기대를 받고 이번 드래프트는 성공적이다라고 이제 얘기할 정도로 첫 해 이제 동계 훈련 때도 경기도 하고 또 지도자분들한테 좋은 평가도 받았다가 김정남 감독님 동계 훈련을 잘 마치고 이제 1월 달에 갑자기 이제 감독님이 바뀌시고, 맞아요.
많은 기대를 갖고 갔겠네요. 김호곤 감독님 계실 때요.
호랑이 감독님이신데 그때도 또 많이 혼났습니다.
출전 안 시켜준다고 아쉽기만 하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감독님한테 혼나기를 엄청 혼났어요. 그때 당시에 기회가 당연히 더 늦을 수밖에 없던 이유가 김호곤 감독님 딱 부임하시면서 뽑아온 선수들이 엄청 대단한 선수들이에요. 지금 오범석 선수도 있고 김동진 선수, 거기에 콜업돼서 1군 훈련만 같이 해도 얼마나 감사한 거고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 감사함을 또 몰랐어요. 신욱이 같은 경우는 엄청 받아들이는 것도 좋고 본인 능력을 되게 낮출 줄 알고 포워드 자리에서 처음에는 어려움도 많이 겪었지만 그렇게 성공하는 데는 아마 그런 원동력이 작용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어려움이 한번 딱 닥치니까 무너졌던 게 없잖아 있어요. 자꾸 기회가 없고 이렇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네네, 네, 맞아요.
이적을 딱 요청하신 거예요.
훈련을 나가질 않죠. 제가 방출 이후에요. 이건 방출.
근데 일단 2년 차였잖아요.
1년 반, 1년 반을 마치 또 자기가 엄청 열심히 해서 버텼다는 착각을 하고 더 이상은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1년.
감독님 방 노크를 제가 정확히 5번을 했어요. 이 자식아 왜 운동 안 나와 하면서 <laughs> 저 감독님 이적시켜 주십시오. 이 자식 이러면서 막 해서 빨리 뭐 허튼 소리 하지 말고 내가 너 마음 뭔지 아니까 알았으니까 나가서 운동하라고, 얼른 나가라고. 근데 방으로 돌아와서 또 혼자 고민을 해요. 아, 이거 아닌데. 또 바로 노크를 해요. 두 번, 세 번을 참아주시죠. 마지막 5번째 노크를 합니다. 그땐 이제 사실 삐삐 이게 나오죠.
네.
감독님도 프론트를 가요. 구단 관계자분들한테 이놈 딴 팀도 못 가고 훈련도 못하게 그냥 다 해버리라고 겁주려고 프론트 데리고 가서 이제 막 이렇게 겁을 주신 거죠. 그래서 감독님이 한 3개월간 저를 혹독하게 다뤄주세요.
2군에 내려셔가지고 2군에서도 선수들과 같이 훈련시키지 않고 사실 단순하게 넌 볼 만지지 말고 뛰어. 3개월 시간을 보내는데 감독님은 벌 주고 그냥 1군 훈련 안 하고 너 맘대로 하라고 그러니까 더 열심히 잘한다 야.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여름 이제 이적 시즌이 와서 막 열심히 하고 하니까 감독님께서도 그래 이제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으면 다른 팀 가서라도 해봐라, 이제 이적 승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강원으로 이제 또 이적을 갔죠.
강원에서는 어땠나요?
창단팀이라서 진짜 어린 선수들이 많았어요. 경쟁이 되겠다 내가. 최수성 감독님도 이제 1대1 면담을 저한테 이제 지금 있는 센터백들보다 훨씬 가진 게 많다 이야기 해주셔서 이제 기대를 많이 했죠. 기회가 오겠거니 기다리고 있다가 하루 이틀 기회가 안 오니까 이제는 기회 안 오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아예 진덜머리가 나는 거예요. 아, 왜 또 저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나를 왜 쓰지 않으시지? 아, 여기서까지 나한테 기회를 안 준다고? 그래? 이제 나 안 해. 그러다가 이제 2군에 내려가서 열심히 해서 올라갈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에 만족을 해버리죠. 아이씨 모르겠다. 그냥 편하게 월급이나 받고 여기서 2군 애들이랑 그냥 놀자. 감독 코치님들 눈에 보이지 않겠냐고.
네.
그러니까 아, 저놈은 이제 끝. 방출 통보를 받아요. 이제 방출이란 게 누군가한테 버림받아 본 게 처음이라서 그때 당시 충격도 가시질 않았어요.
충격을 받았나요? 아니면 그냥
다른데 테스트를 이제 막 다니기 시작하죠. 이제 급해져서 테스트를 이제 대전으로 갔어요. 대전. 감독님도 그렇고 코치님도 그렇고 좋다, 계약했으면 좋겠다 라고 했지만 아주 낮은 연봉으로. 사실 그렇게라도 받고 프로팀에 소속돼서 반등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그 돈으로 못합니다 라고 한번 박차고 나오니 그때는 이제 정말 춥더라고요.
어,
근데 제가 이제 일을 그만둘 수 없는 이유가 이제 그때 생기죠. 그때 당시에 이제 결혼을 준비하려고 하던 지금의 제 와이프, 준비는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면 뭘 하나. 그런 찰나에 이제 대전 코레일이라는 그때 당시에는 2부격이었어요. 프로팀 다음에 있는 리그였어요, 내셔널이. 근데 내셔널이라는 걸 들어본 적이 없어서 거기 뭐야 뭐 일단은 선수 등록 기간이 거의 임박해 있는데 갔죠. 가서 보니까 환경이 엄청 열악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음,
아, 여기에서 못 살아남으면 내가 정말 끝이다. 정말 열심히 했어요. 거기서는 이제 선발로 나가야 수당과 돈과 금전적인 거에 직결되잖아요, 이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한 경기 한 경기가 소중하고 한 경기 승리가 막 소중하다 보니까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거기에서 1년 만에 또 목포로 옮겨간 이유는 지금 현재 코레일보다는 더 나은 뭐 조건으로 해준다고 하니 거기 가서 해보는 건 어떠냐 해주셔가지고 제대로 이제 월급 받아가면서 하니까 해보자 해서 와이프랑 애들이랑 해서 이제 목포까지 가서 이제 거기서 한 4년, 5년을 살았어요.
음, 네,
이제 살면서 이제 선수 생활 했는데 제 선수 생활에 유일하게 정신 차리게 된 목포에서부터 이제 천안시청 그 내셔널 시기가 저한테는 엄청 소중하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정말 축구 많이 배웠어요.
음,
사람을 대하는 거, 또 주장을 하면서 선수를 이끄는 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셔널에서 인정해주더라고요. 내셔널 리그 베스트 11에 들 정도로 인정을 받다 보니까 선수라는 이야기를 듣는구나. 내가 그전에 선수가 아니었구나. 그냥 지 좀 잘났다고 거들먹거리고 다니는 그냥 애송이었을 뿐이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내셔널 목포시청에서부터 제가 하기 시작한 거예요. 베스트 11 시상식에 갔을 때 딱 멀끔히 양복을 입고 와이프가 막 왕복 넥타이를 이렇게 막 해주면서 보내주는데 야, 이게 행복이구나. 내가 어느 위치에 있든 내가 정말 열심히 한 거에 대한 대가를 받을 때의 기분.
네.
K리그 뭐 베스트 11 가는 선수는 어떤 느낌일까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이제 더 위에 있는 K리그 대상을 받는 신욱이의 마음은 어떨까? 야, 나랑 같이 있었는데 예전 같았으면 아마 시기 질투로 가득 찼을 거예요. 근데 신욱이가 그 자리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막 K리그 대상을 받는데 박수 쳐줄 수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그래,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다. 자기밖에 모르고 인성 문제 있어? 라고 이렇게 요즘 막 유행어도 있었잖아요. 인생 문제 있는 친구들은 미안하지만 이게 축구뿐만 아니라 어떤 일을 하든 요즘 시대에 살아갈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아이들이 알아야 되니까 그런 인성에 대한 부분도 제가 아이들 실력보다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 그 실력을 더 대단하게 보일 수 있는 건 인성이다.
강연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초청 있으면 진짜 나가고 싶을 정도로 어린 친구들 보면 안타까운 친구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네. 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힘든 선수 생활을 해왔지만 가르치는 아이들만큼은 좀 더 좋은 길로 좀 인도해 줄 수 있게끔 열심히 가르치고 좋은 인성 돼 있는 아이들 많이 양성해서 대한민국 축구가 좀 더 많이 발전될 수 있게 기여할 테니까요. 축구도 한국 축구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음에 또 한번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풋살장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
네네, 여기 뭐 지금 인천의 서구에 있는 축구센터고 뭐 아이들 레슨도 하고 뭐 일반 분들한테 대여도 대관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혹시라도 운동하실 수 있는 기회 있으시면 뭐 연락 주시면 뭐 한번 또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